근데 야, 잠깐만. 아, 야! 네, 여러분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쭈아 쭈니입니다. 자, 오늘은 mirror matchup을 해볼 겁니다. 라이벌에서. 에너지 소총은 진짜 좋은데? 빨리 가볼게요. 뭐야? 뭐야, 사라졌어. 뭐야, 어디 갔어? 어? 55레십이고요. 점사소총에 에너지 권총 깔끔한 패 연막탄입니다. 저는 에너지 소총을 좀 쓸게요. 겁나 아프다. 여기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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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다. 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 가자, 가자! 나이스! 네, 승리했습니다. 오, 잠만. 새총! 너무 좋아요. 해커요? 저 해커 아닌데요. 저 그냥 평범한 465명의 구독자를 가지고 있는, 보유하고 있는 유튜버입니다! 안녕하세요, 유튜버입니다. 아, 랄랄라, 아, 잠깐만, 살려주세요. 에? 아, 잠깐만, 나 진짜 활은 너무 안 써본 적이 없는데. 자, 이게 이렇게 끌어당, 아. 와, 이번 판은 망했다. 그냥 날려, 그냥 날려, 그냥 날릴게요, 여러분. 저 몰라요. 전 에임이 안 좋기 때문에. 오케이! 오, 이걸 이겨? 이걸 이겨? 오, 쭈니얼 무슨 일이야. 아, 안 맞았어요? 진짜 내 에임이 진짜. 와, 오케이, 나이스. 승리했습니다. 피했습니다. 아! 와, 너무 아깝다, 이거. 야, 가자! 오케이, 이겼습니다. 오. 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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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. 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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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. 와, 와, 오케이. 이겼습니다. 아니, 나는 왜 항상 게임을 할 때마다 고음을 질러야 되지? 왜? 과학적으로 증명이 되진 않았지만 저한테는 매우 도움이 됩니다. 아, 이건 무조건 엑소건 써야 돼요. 저 진짜 활 못 써요, 진짜. 아까도 보셨잖아요. 몰라요. 전 에임이 안 좋기 때문에. 오케이! 오, 이걸 이겨? 나가셨다. 이겼습니다.
아, 진짜 제발.
Please, no!
오케이, nice. 와, P13입니다, 여러분. 아슬아슬하게 이겼습니다.
목표를 포착했다.
오케이, 와, 이겼습니다.
안녕하세요.
오케이, nice. 이겼습니다. 108렙이요? 이건 제가 이길 수 없는 싸움 아닌가요? 오케이! 오, 모종사. 뭐야, 둘 다 안 맞았어요. 둘 다 안 맞았고요. 둘 다 안 맞았어요. 오케이, 70. 오케이. 오케이! Nice! Headshot은 아니지만 여러분 조금씩 조금씩 맞아서 이겼습니다. 오케이! 이겼습니다! 여러분 5대2로 이겼습니다. 승리했습니다. 오!